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흥미로운 자료를 깊이 파고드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인공지능, AI 역량 수준을 인간 능력과 좀 비교해서 분석한 그런 지표가 최근에 나왔더라고요. 이걸 좀 자세히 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AI가 진짜 얼마나 발전했는지, 특히 뭐 여러 가지 능력이 있겠지만 한 9가지 핵심 능력 영역에서 지금 어디쯤 와 있는지 이걸 좀 객관적으로 같이 보려는 거죠.
네, 맞습니다. 이게 뭐 정책 만드시는 분들이나 아니면 뭐 AI 기술 자체에 관심 있는 분들이 현재 AI 상태를 좀 제대로 파악하는데 도움을 주려고 만든 거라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이 분석의 목표가 AI가 우리 사회 여러 분야에 미칠 영향을 이해하고 좀 대비하는 데 도움을 주는 거라고 하던데 어떤 틀, 프레임워크 같은 걸로 평가를 하나요?
아, 네. 그게 총 5단계 척도를 쓰고요. 그리고 인간의 핵심적인 능력 9가지 영역을 기준으로 AI를 평가합니다.
5단계 척도요?
네. 1단계는 아주 뭐 기초적인 사소한 능력을 말하고요. 5단계는 그야말로 인간 능력의 모든 면을 완전히 복제하는 최고 수준을 의미합니다.
아, 5단계가 거의 인간 수준이군요.
그렇죠. 그렇게 볼 수 있겠죠. 근데 재미있는 거는 현재 대부분 AI 시스템들이 주로 2단계에서 3단계 수준, 이 정도로 평가된다는 거예요.
아, 정말요? 2, 3단계요?
네. 그러니까 5단계가 인간하고 뭐 거의 같다고 보면 아직은 가야 할 길이 좀 남았다. 뭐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와, 대부분 2, 3단계라니 저희가 막 뉴스에서 보는 AI 발전 속도 생각하면 좀 의외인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예를 들어 뭐 사회적 상호작용이나 문제 해결, 또 스스로 생각하는 그런 메타인지 이런 능력은 2단계라고 나왔군요. 이게 정확히 어느 정도 상태인 건가요?
아, 그 2단계라는 게 그러니까 제한되고 좀 잘 통제된 환경 있잖아요. 거기서는 특정 작업을 할 수는 있어요. 근데 그 범위를 조금만 벗어나면 어려움을 겪는 수준인 거죠.
아, 딱 정해진 것만 할 수 있는.
네. 예를 들어서 소셜 로봇 같은 경우 뭐 정해진 규칙 따라서 간단한 대화는 좀 하잖아요.
네네.
근데 실제 뭐 복잡한 사회적인 맥락을 이해한다거나 예측 불가능한 상황에 유연하게 반응하는 거, 이런 데는 한계가 아주 뚜렷합니다. 문제 해결 능력도 좀 특정 유형의 문제에 국한되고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뭐 자신의 생각 과정을 스스로 이해하고 조절하는 메타인지 능력, 또 로봇이 예상치 못한 변수에 대처하면서 섬세하게 움직이는 그런 조작 능력 같은 것도 아직은 좀 초기 단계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듣고 보니까 우리가 AI 챗봇이랑 대화할 때 가끔 느껴지는 답답함, 벽 같은 게 약간 이런 한계 때문이겠네요. 그냥 정보 처리하는 거랑 실제로 막 소통하고 문제 푸는 건 차원이 다르니까요.
그렇죠. 맥락 이해가 중요한 거죠.
근데 반면에 언어나 창의성, 시각인식 이런 분야는 3단계, 그러니까 특정 작업에서는 인간 수준에 근접했다. 이렇게 평가됐네요. 이건 좀 고무적인데요.
맞습니다. 특히 언어 능력 같은 경우 뭐 GPT-4o 같은 최신 모델들이 글을 쓰거나 요약하는 이런 특정 과제에서는 정말 놀라운 성능을 보이죠.
네, 정말 대단하더라고요.
근데 이제 분석에 따르면 이것도 역시 3단계의 하한선 수준이다 이렇게 보고요. 여전히 자기가 생성한 정보의 사실 여부를 스스로 검증한다거나 더 깊이 있는 추론을 하는 데는 좀 부족함이 있다 이런 지적이 나옵니다.
아, 그 환각 현상이라고 하는 거, 그거 문제겠네요.
네, 맞아요. 소위 그 환각 현상, 잘못된 정보를 진짜처럼만 만들어내는 문제인데 이게 신뢰성이랑 바로 연결되니까 이건 꼭 극복해야 할 핵심 과제로 남아 있고요.
그렇군요. 창의성도 3단계면 꽤 높은 것 같은데요.
이것도 기존 데이터를 잘 조합해서 뭔가 새로운 걸 만드는 건 잘해요. 근데 인간처럼 완전히 새로운 개념을 창조하거나 뭐 패러다임을 바꾸는 수준은 아니라는 거죠. 지식학습 능력도 방대한 데이터를 그냥 외우는 건 잘하지만 실시간으로 상호작용하면서 점진적으로 배우거나 맥락을 파악하는 건 아직 좀 미흡하다 이렇게 평가하고 있습니다.
아, 결국 특정 기술 자체는 엄청 빨리 배우는데 인간 고유의 능력이라고 할 만한 거 있잖아요. 뭐 맥락을 파악한다거나 비판적으로 생각한다거나 유연하게 상호작용하는 거 이런 영역에서는 아직 갈 길이 멀다 이런 얘기네요.
네, 정확합니다. 이 평가 결과가 시사하는 바가 크다고 보는데요. AI가 어떤 정형화된 작업, 특정 작업에서는 진짜 인간을 넘어설 수도 있어요. 그렇지만 예측 불가능하고 복잡한 실제 환경에서 종합적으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그런 범용지능 측면에서는 여전히 인간하고 상당한 격차가 있다는 점을 좀 객관적으로 보여주는 거죠.
네, 이 평가의 의미가 깊네요.
물론 이 분석 자체가 아직은 베타 버전이거든요.
아, 베타 버전이요?
네. 그리고 뭐 수치 기준이 명확하다기보다는 좀 정성적인 평가에 가깝다는 한계는 있습니다. 평가 방법론이 완전히 완성된 건 아니고요. 앞으로 AI 연구자들이 AI 능력을 테스트할 수 있는 좀 더 구체적인 테스트 설계를 목표로 계속 개선될 여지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그럼 앞으로 이 지표는 어떻게 발전할 걸로 보시나요? 이 평가 틀 자체가 계속 진화하겠네요. 기술 발전에 맞춰져?
네, 그럴 것으로 보입니다. 2026년 초에 정식 버전을 발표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 여기에는 이제 텍스트뿐만 아니라 이미지, 소리 같은 다양한 데이터를 함께 이해하는 multimodal 능력, 그리고 로보틱스, 또 감정을 인식하는 정서 인식 같은 새로운 지표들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와, 더 복잡해지겠네요.
그렇죠.
AI 기술이 워낙 빠르게 발전하니까요. 이 지표도 계속 업데이트되면서 AI 발전을 좀 체계적으로 추적하고 그 영향을 가늠하는 중요한 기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함께 살펴본 AI 역량 평가는 현재 AI가 여러 인간 능력 영역에서 대부분 아직은 2단계나 3단계 수준, 그러니까 좀 제한적인 능력을 보이고 있다는 걸 명확히 보여준 것 같습니다.
네.
특정 작업의 효율성은 정말 뛰어나지만 복잡한 실제 세상에 적용되기 위한 어떤 범용적인 지능이나 상호작용 능력은 여전히 중요한 과제로 남아있다. 이런 점을 좀 객관적인 틀로 확인할 수 있었네요.
맞습니다. 균형 잡힌 시각이 중요하죠.
오늘 저희 이야기가 AI 기술의 현주소를 이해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